문제는 이러합니다. 어떻게 푸느냐 잘 봐. 이 문제도 굉장히 이막 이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학교 시험에 나오는 거야. 평행사변형이야. 한 내각을 이등분해 그 선하고 다른 편을 연장한 거하고 만나. 여기서 꼭 봐야 되는 게 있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아주 적극적으로 이용한 거야. 이 각이 이등분이야. 그럼 이 각을 A라면 이 각도 A야. 그런데 지금 뭐냐면 얘들이 평행하니까 자, 얘랑 얘랑 평행한데 요래 돼 있어. 얘들이 엇각으로 같대. 얘가 A야. 맞나?
네.
또한 또한 얘랑 얘랑 평행해. 이렇게 슉 지나가. 이거랑 이거랑은 동위각으로 같대. 그러면 드디어 삼각형 씨에프이 얘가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 돼. 얘가 삼이야. 그러면 여기에 얘가 삼이면 평행사변형의 대변의 길이 같아. 얘가 오야. 벌써 y는 나왔어. 다음 이번에는 x를 알고 싶어. 얘가 A면 막꼭지가 얘도 A야. 이등변 삼각형이야. 얘가 오야. 팔이야. 대변의 길이는 같아. 팔이야. 끝. 얘 방금처럼 있잖아. 이유를 알고 가야 돼. 한 번 더 설명할게. 이거 멍청한 애들이 이러는데 결과만 외우면 돼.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하고 있잖아. 이거 더하면 이거 된대. 그게 바로 이거 같디. 얘 이등변 삼각형인데. 자, 이걸 방금 나처럼 그렇게 풀어도 되지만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이거 A라고 합시다. A라고 합시다. 이유를 알아라고 했다면 자꾸 얘랑 얘랑 평행인데 칠. 그럼 얘가 A입니다. 왜? 엇각. 되겠습니까?
네.
다음 얘랑 얘랑 각크기가 같습니다. 왜? 평행하고 동위각이니까. 되겠습니까?
네.
됩니까?
네.
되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방금 말했듯이 얘가 삼이 얘도 삼입니다. 얘 얼마라고? 오입니다. 될까요?
네.
그런데 얘를 이렇게 봐도 됩니다. 큰 삼각형 얘를 보면 얘가 뭡니까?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왜? 밑각의 크기가 같습니까? 맞나요?
네.
아까 이쪽을 안 따지도 요것만 따지도 돼. 얘가 팔이면 얘 얼마다? 팔이야.
나중에는 학교 시험 칠 때 보면 이 이 학기 때 하는 기하 파트는 있잖아. 진짜 공부 조금만 하면 백 점 가까이 막 나와. 왜? 이거 어느 문제집이든지 간에 이 유형의 문제는 다 있거든. 이런 걸 완전 직구화시켜 패턴화할 수 있어. 딱, 아, 이 패턴에서는 이등변 삼각형을 따지더라. 뭐 그런 패턴. 그러니까 일 학기 때 우리가 특히 기말고사에서 부등식의 활용 문제 풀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었니? 그 비하면 발가락으로 푸는 문제지. 근데 이럴 때 말이야, 정말 더럽게 배우는 애들이 있어. 어떻게 보면 너네는 내 만나고 이거 진짜 행운이라고 생각해야 돼. 보통은 이래 배워. 이거 아무 이유 없어. 삼, 이거 삼, 오, 팔, 이거 팔이면 얘도 팔. 다음 십육 끝. 근데 이래가지고 올라간단 말이지, 학년을. 그러면 진짜 미묘하게 복잡하게 얽힌 문제를 손 못 대. 그럼 그 아들은 그때 뭐하고 앉은 줄 알아? 얘가 삼십 도야. 이 갖고 와라. 대충 갖고 한 이십오 도? 삼십 도? 사십 도? 이러고 앉아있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계속 이야기하잖아. 풀이하는 과정을 적어라. 기호를 쓰라. 계속 강조하는 거야. 그렇게 해야 나중에 수학에 강한 아이가 돼. 내가 하는 말 뭔지 알겠지? 배우는 과정은 조금 힘들어. 쌤, 그냥 대충 이거 뭐 오니까 이것도 오라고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배우지 마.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